네, 안녕하세요. 서윤입니다. 제가 이번에 찾아온 곳은요, 그 어느 곳보다 탄탄하고 굵직한 호재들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곳인데요. 제가 아까 살짝 보니까 서부경전철이 개통을 앞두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학교들이 엄청 많아서 그만큼 수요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러 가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바로 서대문구 남가좌동입니다. 서대문구는 강북 지역의 다크호스로 떠오르며 나날이 투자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곳인데요. 이곳 남가좌동의 주거 밀집 지역에 위치한 핫한 분양 현장을 찾기 위해 오늘도 제가 발빠르게 움직여봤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인터넷에서 본 게 안녕하세요. <laughs> 매물 관계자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와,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온 그 건물이 맞는 것 같은데 이 집은 어떤 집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 집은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붉은 고벽돌을 한 장씩 쌓아 올려서 지은 집인데요. 이 재료가 시간이 갈수록 색이 약간 바래져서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 재료라서 미관이 아주 좋습니다.
네, 정말 일단 건물에서 풍겨 나오는 아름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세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네, 3룸이 총 6개고 2룸이 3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여기 제일 꼭대기층 5층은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예, 지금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계셔서 오늘은 내부를 볼 수 없어서 아쉽지만 <laughs> 외관을 보는 걸로 만족하셔야겠습니다.
아, 내부 보고 싶은데 내부 못 봐서 진짜 아쉽네요. 그러면 여기 총 9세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주로 가족 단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학교 주변에 학생들이 쉐어룸으로 같이 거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역시 이 근처에 학교가 많다 보니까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랑 그리고 이 근처에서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거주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와서 봤는데 거리가 엄청 널찍널찍해요.
아, 네. 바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앞에 도로는 8m 도로고 이 옆에 도로는 4m 도로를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야가 확 트여 있고 지금 이게 남향집이어서 햇빛이 아주 잘 듭니다.
외관이 정말 예쁜 건물이라 이 내부는 얼마나 예쁠까 기대를 했었는데 좀 아쉽네요. 그렇지만 제가 이 외부에 이 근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샅샅이 좀 임장 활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길치거든요.
<laughs>
<laughs> 선생님 같이 다녀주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럴까요?
이 근처에 볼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학교도 많고 지하철도 새로 뚫린다고 하는데 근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두 발로 샅샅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아, 네.
9세대 모두 세입자가 이미 거주 중이라 내부를 보지 못해 여러분도 많이 아쉬우시죠? 하지만 탄탄하고 고급스러운 외관 못지않게 중요한 입지를 지금부터 직접 발품 팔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가까운 곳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한 곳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편리함은 물론이고요. 거기에 안전함까지 더해져 탄탄한 수요를 확보하기에 충분해 보였습니다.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곳이 서부경전철이 들어서는 곳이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서부경전철이 들어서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네.
아, 바로 여기예요? 오, 그러면은 아무래도 지하철이 들어오고 나면 주변 상권들도 조금 더 활기를 띠고 살아나고 좀 이러겠어요.
아, 네. 지하철이 들어서면 상권이 굉장히 많이 발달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제가 들었을 때 이 근처에 학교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바로 옆에 명지 전문대학이 있거든요. 한번 가보실까요?
어머, 여기서 간판이 보일 정도로 가깝네요?
아, 그럼요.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명지전문대학 한번 가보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 바로 여기네요. 현장에서 길 하나만 건너면 갈 수 있는 명지전문대학교. 여러분, 정말 가깝지 않나요? 그래서인지 학생들의 쉐어하우스로도 인기가 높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걸어서 2분 정도밖에 안 건 것 같은데 벌써 지금 명지전문대학 앞에 도착했어요.
아, 그러게요. 엄청 가깝죠?
네, 진짜 가깝네요. 그리고 이곳이 정말 학교들이 많이 밀집돼 있는 좋은 학군이라는 게 또 반증이, 여기 보시면 교복 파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대학뿐만 아니라 정말 초중고등학교가 많이 밀집돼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이 근처에 그럼 명지전문대학이 있으면 명지대학교도 있겠죠?
아, 네. 명지대학교도 바로 옆에 있는데요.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 다 있습니다.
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걸어서 한번 명지대학교까지 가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아, 그럴까요?
제가 누굽니까? 이번에도 직접 걸어서 확인해봤습니다. 도보로 모두 이용이 가능한 완벽한 학세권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명지전문대에서 명지대까지 걸어와 봤는데요. 오면서 보니까 확실히 대학생들의 니즈를 이렇게 만족시켜 줄 만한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상권도 그렇고 원룸도 그렇고 확실히 대학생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데 이런 수요가 매물까지 뒤따를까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 매물은 명지전문대랑 명지대학교와의 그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학생들 둘이 쉐어하는 룸으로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대학생들의 수요까지 뒤따르는 것 같은데 학교, 학군, 그리고 서부 경전철까지 앞으로 미래 투자 가치가 좀 커질 것 같네요. 황토를 구워 만든 고벽돌을 한 장씩 정성껏 쌓아 올려 만든 건물 외관. 총 9세대 모두 임대가 완료되어 안정적인 임대 사업까지 가능하고요. 거기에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과 13인승의 넓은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되어 거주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코너에 위치해 더욱 접근성이 좋은 오늘의 현장, 어느 정도의 투자 가치가 있을까요?
여기는 먼저 이 건물 위치한 지역은 교육 환경이 상당히 우수하다는 걸 찝을 수가 있죠. 여기 충암 초중고등학교가 도보로 한 2분 거리에 내 있고, 길 건너 도보로 3, 4분 거리에 명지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가 밀집된 지역이고요. 여기서 바로 교통편으로 통학거리 내에 이대, 연대, 또 홍대까지 연결이 되니까 교육 환경이 상당히 우수하죠. 그 다음에 향후 서부경전철 또 거기에 연계되는 강북선이 발표되어 있고, 거기에 연계됐을 때는 이 지역은 상당히 발전 가능성이 있는 서울에서 가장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지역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핫플레이스, 어떻게 보셨나요? 주변에 다양하고도 우수한 학군이 잘 형성되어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이나 인근 대학생들의 수요가 이미 탄탄하게 확보돼 있고요. 거기에 서부경전철의 개통 예정지와 인접해 있어 앞으로 더욱 찾는 수요가 늘 것으로 보이는 만큼 미래 가치가 높은 바로 이곳 서대문구 남가좌동을 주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